사랑하는 어르신들과 보호자님께 올케어 주간보호센터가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인사를 건넵니다. 저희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는 양산 물금읍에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운영되고 있는 주간보호 전문기관입니다. 특별히 저희 센터는 차정형외과 원장님께서 직접 설립하여 운영하고 계셔서 어르신 건강관리에 더욱 탁월한 전문성을 자랑합니다. 단순히 돌봄을 넘어 매일 어르신들의 건강 주치의가 되어드린다는 마음으로 섬세하게 보살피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넷째 주, 찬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에도 뜨거운 온기로 가득했던 올케어의 지난 기간의 소식을 지금부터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날씨가 아무리 추워져도 어르신들의 운동은 멈출 수 없겠죠. 저희 센터는 내부 공간에 전용 워킹트랙을 설치해 두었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매일 센터에 나오셔서 이 트랙을 따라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하십니다. 바깥 날씨 걱정 없이 따뜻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활기차게 걸으시는 모습을 보면 건강을 향한 어르신들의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매일 규칙적인 활동으로 어르신들께서는 겨울철에도 튼튼한 건강을 지켜가고 계십니다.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을 깨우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저희 센터의 자랑입니다. 매일 전문 강사님께서 센터에 오셔서 어르신 개개인에게 꼭 맞는 맞춤형 인지 및 신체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십니다. 지난주에는 다 함께 오재미 주고 받기 신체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어린 시절 즐겁게 놀던 기억을 떠올리신 듯 어르신들의 얼굴에 해맑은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협동심과 순발력을 기르는 소중한 시간이었답니다. 식사 시간 역시 올케어 주간보호센터의 행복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어르신들은 따뜻하게 차려진 영양식단을 함께 나누시며 외로움을 잊고 즐거운 식사를 하십니다. 혼자 드시는 밥과 달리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와 함께하는 식사는 든든한 영양뿐만 아니라 마음의 위로까지 선사해드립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어르신들의 등하원길 안전에 더욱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어르신들께서 따뜻하고 편안하게 센터를 오가실 수 있도록 안전한 이동 서비스를 세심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 한 분 한 분을 댁 앞에서부터 안전하게 모시고 센터에 도착하실 때까지 따뜻한 온기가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센터 내부의 아늑함과 편안함은 외부의 추위를 잊게 만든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따뜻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안마의자나 마사지 기구를 이용하시며 뭉친 근육을 풀고 신문이나 책을 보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십니다. 바깥 날씨는 추워도 센터 안에서는 늘 포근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양산주간보호센터 중에서도 저희 올케어의 생신 파티는 성대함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생신을 맞이하신 어르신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축하를 건네는 잔치를 열어드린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어르신들의 흥을 돋우는 작은 공연까지 진행하여 그야말로 웃음과 감동이 넘치는 축제의 장이 됩니다. 진심으로 축하받는 그 순간에 어르신들 얼굴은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해 보이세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자원봉사자분들도 저희 센터의 소중한 힘이 되어주십니다. 지난주에도 자원봉사자 분께서 센터를 방문해 어르신들께 정성 가득한 이미용 서비스를 제공해 주셨어요. 깔끔하게 단장하신 어르신들의 모습은 마음까지 한결 가벼워지게 만듭니다. 양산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의 노년이 늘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가족의 마음으로 정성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모든 순간이 어르신들께 따뜻한 위안과 기쁨이 되기를 바라며 항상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센터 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안하게 센터로 연락주세요. 어르신과 보호자님의 고민을 함께 나누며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차가워진 날씨 속에서도 어르신들께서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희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는 언제나 어르신들 곁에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세요.